남편의 유품에서 다른 여자 이름 반지를 발견한 날 내가 무너진 이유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복이 올 거예요.
남편이 떠난 지 사흘째 되는 날 유품 속에서 반지 하나를 발견했습니다. 안쪽에 새겨진 이름, 정희. 제 이름이 아니었어요. 그 이름은 남편이 평생 잊지 못한 사람의 이름이었습니다. 근데 그 사람이 누군지 전 몰랐었습니다. 평생 나 하나뿐이라던 사람. 그가 숨겨온 이름 하나 때문에 내 50년의 믿음이 무너졌어요. 그날 밤 남편의 사진 앞에서 울었어요. 여보, 정희가 누굽니까? 다음 날 남편과 친했던 박 선생님을 찾아갔습니다.
정이요? 사모님, 그건 병수 형 여동생 이름입니다.
여동생이요?
전쟁 때 잃어버렸답니다. 그 후로 형은 평생 그 이름을 품고 살았어요.
하지만 그것만이 있지는 않았습니다. 남편이 남긴 마지막 일기장엔 더 큰 진실이 숨어 있었습니다. 뒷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아래의 버튼을 클릭하세요.